여긴 진짜 말 안 된다. 가장 저렴하다. 한 번 대낙에 단돈 700원. 가장 빠른 서비스. 10번 이용 시 한 번 무조건 공짜. 구글과 네이버 검색창에 대낙톡을 검색하고 집에서 편하게 PC방 대낙 맡기세요.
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는 1분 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이후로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린 티아구 실바에 이어 조만간 출시 예정인 26히어로 라이선스 획득한 선수들이 생성 제한 해제되었습니다. 하지만 좋은 소식과 반대로 부스케츠, 조르디 알바는 생성 제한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잠시 뒤 출시 예정인 25챔스 접속 이벤트도 함께 진행된다고 합니다. 25챔스 출시되면 자연스럽게 24챔스는 공급 제한 걸리거든요. 제 생각에는 랭커 및 유저들에게 인기 정말 많은 급여 대비 성능 좋은 센터백, 풀백, 골키퍼 8카 이상 잘 구매해 놓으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코인 게임의 시작. 25챔스 어떤 팀의 코인을 존버해야 되고 25챔스 절대 뽑으면 안 되는 팀 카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아스널, 바이에른 뮌헨, 리버풀, 토트넘, 바르셀로나, 첼시, 맨체스터 시티는 16강 확정이기 때문에 구매 및 챔스 코인 존버하셔도 좋지만 1차전 갈라타사라이 상대로 대패한 유벤투스, 보데 글림트한테 두 골 차로 진 인테르 코인도 진짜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